자, 드디어 어, 이십일 챔스의 또 하나의 별이 될 것 같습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금카를 영입을 했습니다.
와.
아, 근데 양발이 아니네.
아, 양발은 아니죠.
예, 양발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사실 여러분들 이십일 챔스 중에서는 우리 그때 그 기억, 벤제마, 비니시우스, 이건 여러분 장난 아니었잖아.
오.
아, 근데 이 자리에 이제 호날두가 들어오면은 그냥 이렇게 가고, 레반 들어와도 그냥 가는데, 만약에 호날두, 레반 둘 다 들어오면 더 밀릴 듯. 나 양발이 우선이라서.
아, 아, 양발이 웃으면서.
예.
아.
일단은 비니시우스 능력치를 한번 보는데 아직 팀 컬러를 다 받은 게 아니죠.
근데,
이게 더 올라가면 백사십이 되는 겁니다.
와.
칠이 마지막이잖아, 그치?
그쵸, 칠이 맥시멈이에요.
그러면 이거 삼이 더 올라가면은 백사십이.
와.
와, 이거 다 빨간색.
그쵸. 와.
아, 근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민벨 얼마야? 아, 이거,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아니, 솔직히 이 능력치가 안 좋으면 안 되는 거라서. 비니시우스 오버롤로 따지면 지금 어, 챔스 중에서 일 대장입니다.
어, 그러네. 일 대 백칠이네.
백칠. 예, 백칠이면 완전 일 대장이고, 거기에 제가 또 사고 싶었던 선수가 사실 마레즈도 좀 포함되긴 했었는데, 마레즈보다는 왼발보단 오른발이 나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양발이 또 있으니까.
예, 오른발 일단 샀고요. 그 다음에 지금 걸어놨던 선수들만 좀 구매가 되면
막백, 비달, 우파메카노, 나브리, 바로.
예, 좋을 것 같은데. 아, 씨. 아, 센터백 쪽이 안 사진다. 센터백 쪽으로 사야 되는데 선수가 없어가지고 고레츠카 여기다 쓰고 있다니까 나 지금.
지금 게임할 때 사람들 많이 물어. 포맷이 잘못된 것 같다고. <laughs>
일단 한번 여러분들 비니시우스 주니어를 만나보시죠. 가자. 어떨까?
아, 그러니까.
이 남자 좋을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꼭 하세요. 뭐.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첫 만남부터 왜 이렇게 잘해?
요새 저런 유튜브에 너무 많이 올라와서 게임.
아우씨. 아, 요새.
예, 유튜브의 신이에요.
아유, 하지만 비니시우스 뭐 가볍게 한번 원투펀치로 쪼개봤습니다.
맞아.
슈팅 야무지네요.
세다. 아, 비니시우스 뭐야? 나 디디다.
뭐야? <laughs> 야우!
오! 어.
아우! 근데 지금 보면 상대방 키컨 되게 얍삽하게 한다.
요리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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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
네드베드. 와, 근데 진짜 빠르다.
오, 쉣!
와! 오, 이게 개빠르다, 진짜.
어, 이거 디디가 여기 멀리서 약발 산대?
그러니까요.
방금 건? 제띠!
아유, 까비. 고마워.
비니시우스! 와, 씨, 무각!
저게 어떻게 들어가지?
비니시우스 무각슛!
저거 말이 안 되는데? 뭐야?
어, 진짜 좋은데? 와! 뭐야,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 자꾸 이거 뭐야?
저 원래 안 들어가지 정상 뭐지?
어?
왜 들어갔지?
어떻게 저기 들어가?
그러니까요. 잡고 네드베드 비닐신? 아, 깔끔하다. 정성.
아, 근데 진짜 슈팅이 진짜 지알 십팔랑은 차원이 다르다.
비닐신. 아유, 그렇죠.
아, 이게 차원이 달라, 슈팅이. 어우, 진짜. <laughs> 능력치 값을 하네.
비교가 안 되죠, 저거는. 와, 혼자 여섯 골. 사이드 열어. 진짜 잡죠, 이거는. 빨라요. 아, 네, 체력이 없다.
됐다.
와! 이게 들어가네?
비니시우스 주니어르! 아우, 야, 뭐야?
심지어 체력도 없었는데. 좋다. 주니어 뛴다. 주니어르!
나이스!
아우, 골결!
빠르죠?
역시!
이게 또 비니시우스의 스피드가, 어, 이게 동안 공식 경기에서 지금 된단 말입니다.
그렇죠. 살리는 거지, 이거는. 와. 어우, 진짜. 설마? 아, 골대!
아우, 아, 약발 사가 좀 치명적이긴 하다. 나, 나 같은 사람들은.
그렇죠. 반대편. 재밌겠다. 좋았다. 아, 이건 들어가야지, 재밌네.
아, 근데 제비랑 비니시우스가 헷갈린다.
네.
가까이서 보면 괜찮은데 멀리서 보면은 이, 이게 조금만 그건 그래픽만 보이니까.
그렇죠.
피케이.
오케이. 아, 역시.
이게 비니시우스의 비닐몽.
그 다음에 다이버가 있었죠, 히든에.
<laughs> 어, 다이버이든.
마무리하자.
여기 어때? 여긴 어때? 여긴 어때?
오, 뭐.
아,
아, 까비. 어, 온다, 온다. 뒤에 온다. 제비! 와, 역시! 지렸다.
한 건 해주는구만.
야, 이런 맛에 제비를 못 버리는 거야, 또.
나이스.
아, 와!
<laughs> 진짜 제비.
역시! 이번 판은 제비다. 진짜 제비 이름 귀한 판.
제비 이번 건 뭐야?
와, 제비 지렸다.
아우, 비니시우스인 줄 알고 자꾸 때리네.
와, 제비 뭐야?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hear you tonight. I don't wanna fight you. You don't wanna know if I feel alright.
어우, 야.
I don't wanna just forgive you. I just wanna be fine.
I'll be waiting for a sign to light up, yeah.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 I just wanna feel mine.
아.
Hey you, I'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
뺐다. 나이스.
Hey you, maybe then you'll know that I was never one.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fear you tonight. You don't wanna know me.
오케이.
You just wanna make sure you're right.
또 가.
그쵸.
I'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
됐다, 됐다. 말렸, 상대 말렸다.
Maybe then you'll know that I was never one. I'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 I don't wanna feel you tonight.
주먹가.
아우, 비니시우스 주니어르.
오, 손이, 오. 주니어르, 아우.
아, 마지막 승부차기까지 혈투.
그렇죠.
아우, 힘들었다. 비니시우스 가자. 오른발은 아니고 왼발인데 마무리가 안 되네요. 아하, 이거 약발이 이래서. 비니시우스야.
와. 그만한다, 그만한다, 그만한다.
아이, 키커는 왜 그렇게 해?
시크, 시크.
어, 근데 슛 진짜 빨라.
응.
그냥 내가 그냥 때려봤는데 슛이 진짜 빨라.
그냥 바로 꽂히죠. 오, 진짜 완전하고 있네.
가자, 비니의 신, 비니의 신, 비니의 신, 비니의 신 드리블로 제껴버리고, 비니의 신,
오! 개빠르다, 이거 진짜.
비니의 신. 아, 위로 니딘데.
아, 까비. 아, 그러네.
나이스!
야!
야, 그래도 약간 비니시우스 옛날에 그 제가 지알시카 붙였을 때가 좀 생각나네요.
맞죠.
예, 문득. 자, 주니어!
가자!
신카! 신카 주니어!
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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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신카! 자, 밀러, 밀러. 마무리 디디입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를. 아, 진짜 스피드가 빠르니까 어, 밀러랑 뭐 제비랑 이렇게 쓰고 있긴 하지만 이제 바뀌겠지만 저렇게 스피드 빠른 선수가 난 좋긴 하거든. 왼발! 아, 약발.
야, 이럴 때 개인 생각 드는 거야, 이제. 저게 양발이었다면.
아이씨. 안 되겠어. 자리 바꿔야 되겠어. 여기, 여기는 크로스 올린 자리고
솔직히 비니시는 크로스보다는 아놀드 크로스는 있으니까.
무각은 되지.
아이, 그쵸.
비니시우스 이런 건?
어우, 이거, 이거 슛으로 가네, 그냥.
이렇게.
음.
아, 내가 아까 잘못 들었어. 내가 그러니까는 윗방향키만 누르고 하니까 그냥 위로 쏘는 거지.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르.
이게 비니시우스죠.
나이스.
드리블로 해결하는 남자 비니시우스.
와. 지렸다. 시, 지렸다.
오른발, 방금 오른발 슛. 비니시우스의 패스에 에우세비우의 마무리까지 깔끔합니다.
아유, 깔끔.
야, 방금 패스 기가 막혔다. 이거 원래 스루 패스가 잘 안 먹힌다 그러는데 그래도 한 요 정도면은 에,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All of the nonsense that you
제트디 아끼. 야, 비니시우스의 마지막 제트디 그래도 마지막 쑥 감기네요. 자, 요렇게 한번 여러분들 비니시우스까지 한번 영입을 했습니다. 아, 일단 다 좋아.
어, 아, 좋아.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다 좋은데 약발 사가 너무 아쉽다.
아, 그쵸.
약발 사 때문에 좀 놓쳤던 골이 몇 개 있거든.
맞아요.
그거 생각하면 양발 아닌 게 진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십일 챔스 팀에 비니시우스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 가져갈 만하지 않을까. 더 추가 영입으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챔 금카팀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